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울산 동구 서부동에 위치한 성원상떼빌 삼십일 평 아파트의 리모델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삼천만 원대의 예산으로 고객님의 요청사항을 모두 반영한 인테리어를 완성하기 위해 저희 인테리어 라온은 디자인 단계부터 철저한 공정계획과 공법, 자재 선별에 몰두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렇게 완료한 리모델링 현장의 각 공간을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현관 인테리어. 현관 방화문은 인테리어 필름으로 마감하고 전자도어락과 도어체크기 같은 철물을 교체해 주었습니다. 바닥 타일은 사이즈가 큰 포세린 타일인데 중문 앞 바닥 부분을 거실 바닥 높이에 맞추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현관장을 행잉형으로 제작하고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천장에 자그마한 직부등과 함께 현관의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거실 인테리어. 전체적인 구조를 크게 훼손하지 않고 기존의 인테리어를 수정하고 보완하는 방향으로 계획했습니다. 특히 거실 등박스는 각 모서리를 재단하고 라운딩으로 마감하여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고급스럽게 리뉴얼하였습니다. 등박스 중앙에 실링팬을 설치하고 실링팬 주위로 작은 직부등을 규칙적으로 배치하여 집 전체의 아늑한 분위기를 강조하였습니다. 중문과 공용 욕실 도어 색상을 그레이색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화이트 인테리어가 밋밋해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주방 인테리어. 삼십 평대 아파트의 주방은 넓은 편이 아니라서 알차게 구성해 주어야 합니다. 냉장고장이 포함된 기역자 싱크대는 실용적으로 설계하되 복잡하지 않게 한쪽 벽면에는 독립형 후드만 설치하고 피아노 타입의 타일이 환하게 드러나도록 했습니다. 욕실 인테리어. 공용 욕실은 욕조 타입의 욕실인데 젠다이 선반을 욕조 부분까지 길게 연장하고 육백 각 크기의 포세린 타일을 전체 시공했습니다. 플립장 하부의 간접 조명은 자가 교체할 수 있게끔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크지 않은 타일을 설치하였지만 파티션과 샤워용품 수납 공간을 구조물로 만들어서 오히려 더 고급스럽고 기능성이 뛰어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룸 인테리어. 안방에는 수납장과 큰 사이즈의 침대뿐만 아니라 스타일러가 들어와야 하고 파우더 공간도 있어야 하기 때문에 더욱 공간 활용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욕실 도어를 슬라이딩 형태로 설치하여 공간 침범을 못하게 했는데 기능과 디자인 모두 두드러집니다. 그리고 긴 벽면을 가득 채운 붙박이장 안에 스타일러를 빌트인시키고 파우더 가구를 사용 시에만 개방하는 히든 형태로 배치하여 안방을 심플하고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나머지 방들은 노멀하게 구성했습니다만 공부방에는 발코니 수납장을 철거하고 작은 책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인테리어 라온의 리모델링 프로젝트는 어떠셨나요? 각 공간마다 세심한 디테일과 고객의 삶의 질을 높이는 디자인에 몰두하는 저희 인테리어 라온은 단순히 공간을 바꾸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일상에 행복과 만족을 더하는 변화를 제시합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의 꿈과 바람을 현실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가치를 더하는 리모델링, 인테리어 라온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문의사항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